B급 청문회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인
야, 호연이 오랜만이다, 너.
이제 청문회가 제가 두 번째예요.
B급이 대세인 시대 B급 청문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실 증인들은요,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인 세 분을 모시고 싶었지만 제작비 관계로 이분들을 모셨습니다.
아, 네.
일명 이미테이션, 짜바리.
짜바리.
자, 우리 세 분 모셨습니다.
짜바리요. 네.
자, 어서 나오세요. 야! 네, 김그라, 남동엽, 백이오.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아하, 야, 예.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와.
<laughs> 이런 그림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 아니, 진짜로.
예.
와. 야, 호연이 오랜만이다, 너.
오.
오랜만이야. 야, 얼굴이 좋아졌네. 아, 그래요.
자, 기본적으로 말이죠.
예.
얼굴만 비슷한 게 아니라 이 목소리도
예.
예.
비슷해요.
그러니까요.
예, 자, 일단 한 분 한 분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뭐, 라디오스타. 아, 녹화하고 왔습니다. 예.
안 푸네요, 안 풀어.
아, 예. 아, 구라입니다. 예. 여러분들. 최고예요. 예.
네. 자, 본인 이름을 이제 얘기하면서 살짝 돌려주시겠습니까? 예. 네. 김그라님.
아, 김구라.
구라가 말이야, 사실 이게 비싸잖아요.
예.
예. 저는 이거, 야, 근데 호연아.
네.
얘기 말이야, 정말 그 섭외할 때 말이야, 뭐 촬영 스케줄 물어보고 에피소드 물어보고 다 물어봤는데, 야, 왜 이거 얘기는 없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야,
아니, 그거는 저희가 추후에 오늘 또 선배님의 그 역할 한번 보시고, 예, 저희가 추후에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김그라입니다.
네.
예.
예, 김그라님.
야, 짜바리 속에 뭐야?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예, 우리.
죄송합니다. 예.
예.
야, 너 안 하기로 했잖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야, 짜바리라고 한 게.
예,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예, 네.
예.
이 북한에 계신 분이랑 닮은 것 같아요.
예. 아, 예.
아니, 김그라 씨보다 약간 북쪽에 계신 분이랑 닮은 것 같아가지고.
아니, 저기.
안녕하세요. 항상 B급 청문회를 한 회도 빼놓지 않고 다 챙겨보고 있는 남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성함 이름을 좀 돌려주시면은, 예.
이 녀석들.
아.
이 녀석들.
아, 아.
이 녀석들.
웃음소리가 더 비슷하잖아요.
네. 아, 저도, 예, 그 웃음, 특유의 그 트레이드마크 웃음.
예. 자, 이제 마지막 분이죠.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이야. 이제 청문회가 제가 두 번째예요. 저번에 더본 그걸로 한번 결판 줬고 이번에는 좀 예능으로 나왔으니까 다들 신경 좀 써줘요.
아. 아.
안녕하세요. 백이호입니다.
아.
예!
아.
야, 위원장님, 오늘 정빈 씨
네.
네.
대가리 얘기 안 해요?
아, 그러게 왜 이게 뭘 가발을 왜 쓴 거예요?
예.
아니 사실 오늘 뭐 짭특집이라
예.
네.
해가지고 뭐 평소에 말도 잘 못하니까 뭐라도 하나 보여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저 닮은 거 하나 저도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뭘 닮은 거예요, 지금 그게?
일본의 유명한 이 아키야마 료지라는 그 개그맨인데 그냥 뭐 제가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그냥.
네. 아키야마 료지라고 그 일본에서는 엄청난 유명한 코미디언이.
예.
네.
근데 실제로 제가 이러고 일본 가면은 일본 사람들 난리가 납니다.
아.
J리그가 여기까지 올 필요 없고.
아니, 그러면 신동엽 선배님이 선배 아닙니까? 나이적으로 어떻게? 김구라 선배님이 나이가 더 많아요?
그렇지.
형이죠.
7일이니까 내가.
예.
형. 예.
형이고.
동엽이 형. 예. 종원 선생님.
아, 근데 뭐 선배님인데 왜 이렇게 또 건방지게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내가 언제 건방을 떨었니?
이 녀석아! 너 자꾸 아까부터.
야, 너도 말할 줄 알았지.
아니 먹을 거 언제 주는 거야?
말해. 선서. 자, 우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짭 연기자들로서 한치의 거짓 없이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바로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계신 우리 짝퉁 연예인들과는 거리가 먼 개그를 찐으로만 하는 19년 개그맨 남호연입니다.
어.
우리 먼저 우리 김그라 증인께 질문 먼저 드릴게요. 데뷔를 2016년 SBS 개그맨 공채 16기로.
공지 16기예요.
예, 제 후배입니다.
오.
저희 다 SBS 공채 후배신데 이때 시험했을 때 먼저 그 김구라 선배님 톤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네.
나의 성장 시절 해가지고 유소년기, 청소년기, 노년기 이렇게 해가지고 유소년기 때는 이제 서준이, 이휘재 아들 서준이.
네. 유소년기, 청소년기. 어떤 개인기였죠? 잠깐 뭐. 아, 맞아요.
얼굴에 있네요. 네.
있어요. 있어요.
청년기 때는 천명훈의 복고 댄스.
네.
있어요.
얼굴이 있어.
있어.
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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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노년기 김구라 아니면 사실 말이죠.
아.
아,
야, 이거 좋아. 이런 거, 예.
얼굴에 다 있네요.
예, 이런 거.
앞에서.
예.
신기하네요.
데뷔 초에 저를 많이 무서워하셨다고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 네, 그 남호연 씨가 선배죠?
아,
네네네.
예.
저는 제가 되게 이뻐한 기억밖에 없는데.
이게 사실 청문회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진실만을 말하고 있었던 사건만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세요. 네.
예. 일단 재밌어집니다.
좋습니다.
재밌어집니다.
잠시만요.
네.
그라씨, 눈가에 힘 빼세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아니, 왜 그럽니까?
괜찮습니다.
왜 겁을 줘요?
아니, 겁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알겠습니다.
저를 믿고 편하게 얘기하세요.
네, 있는 그대로.
역시나 그때처럼 겁을 주는군요.
예.
아니야! 아니야!
지금 뭐 남호연 씨는 지금 코빅에서 거의 천사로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야! 아니,
예.
그 천사의 탈을 오늘 제가 벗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초반에 우리 남호연 씨가 웃찾사에 없었을 때 제가 데뷔를 했습니다.
네. 네.
오.
예, 예.
코빅에 활동하고 있을 때 제가 하필 KBS에서 황현희 씨가 왔는데 웃찾사를 그 라인을 저도 타고 싶지 않았어요.
네. 네. 예.
근데 라인을 타게 됐어요.
어. 예.
김구라 살점 코너를 하면서. 근데 어느 날 만났는데 네가 황현희 아들이냐?
이러면서
자,
오, 남호연
약간
여러분들
씨가
예.
다 들어보고 예, 반론을 하겠습니다.
예.
네가 황현희 아들이냐? 같이 코너를 할 뿐인데.
자,
너 웃찾사 아니야?
예.
너 SBS 내 새끼 아니고? 너 황현희 자식이지?
오. 예.
아, 이러더라고요.
자,
그때부터 이제 오돌오돌오돌 제가 떨었죠.
예.
그러면서 한마디, 너 웃찾사 가면 두고 보자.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잘못을 안 했는데요? 아무 잘못을 안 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너 황현희 아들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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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녹음기 키세요.
너 웃찾사 가서 두고 보자 이랬다고요? 야, 이건 말이 예. 예.
녹음기 키세요. 자,
그 정도로 큰 사건은 아닙니다. <laughs> 별로 관심이 없어요, 대중들이.
자, 자, SBS 선배로서 이 친구가 있으면은 자기들끼리 좀 멋있는 모습 보이고 동기들끼리 야 우리가 좀 뭐 하나 만들어 보자 이래야 올바른 그림 아닙니까?
네. 네네.
자, 일제시대 때 앞잡이가 왜 있습니까? 내 나라 내 조국을 뺏기는데 거기서 KBS 현이 형 왔다고 거기서 똥구녕 빨고 옆에서 현이 형님 저 이런 캐릭 있으니까 이거 좀 해보겠습니다. 같이 하고 싶습니다. 이게 저는 닥시탈의 독립군 투사로서 제가 그라야 너 뭐니?
야.
너 SBS 새끼 아니야? 너 동기들이랑 같이 짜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얘기해보세요.
너 왜 KBS 물론 개그는 하나지만 한마디 했습니다.
예. 그러면 너도 오지 말고 코빅을 오지 말았어야죠. 웃찾사 있었어야죠. 네가 제일 앞잡이 아닙니까?
아, 개그계 이완용 아니에요?
그래놓고 코빅에서 PD한테 잘리니까 바로 웃찾사로 넘어가고, 그래놓고 웃찾사 잘리니까 다시 코빅으로 넘어오고.
잠시만요.
자, 잠시
잠시만요. 네가 오라 그랬잖아 새끼야! <laughs> 네가 살살 호연아 너 코믹하면 대박나 일로 와. 네가 꼬셨잖아.
이완용 씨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저는.
일단 사실관계를 밝히지 않고
예.
예.
본인만의 추측으로 저를 그렇게 만드셨는데, 이완용 매국노를 만드셨는데,
네.
와.
그 코너는 사실 저의 의도와 저의 뭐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왜?
아, 저는 아리가또 하는 걸 봤습니다. 센세 하는 걸 봤어요, 당신이.
하하하하.
센세, 센세.
제 발언 제 마이크 좀 꺼주실래요?
황현희 센세. 황현희, 이거 가짜입니다. 자, 예.
죄송한데 여기 대본에는 그 이니셜 토크로 돼 있는데 왜 황현희 씨 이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현희 형님이랑 뭐 친해서 상관 괜찮습니다.
예.
뭐 이미 다 지나간 얘기니까.
아, 이니셜 괜찮은 거예요? 예.
아, 친하다고요?
예.
아, 고등어집 그 김치찌개집 생각 안 납니까?
황현희 씨랑 뭐가 있어요?
황현이랑 노발대발 싸우던 거 기억 안 나요?
어허!
아, 그거 김치찌개 엎으면서.
아, 뒤집어 엎었다? 누가 엎었어요, 누가?
아, 서로 막 이렇게 엎고 난리가 났어요, 그냥.
자, 김치찌개를 잡았는데 뜨거웠습니다. <laughs> 뜨거우면 어떡합니까? 우리가 이거 어이 뜨거, 어이 뜨거. 현희 형이랑 저랑 어이 뜨거.
5살 차이인데 뒤집어 엎었다는 게.
없지 않았습니다. 뜨거웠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야, 오늘 뭐 노력 많이 하시네요.
김치찌개가 아 뜨거, 뜨거.
안정빈 씨가 김그라 씨한테 생 양아치 짓을 또 했다고.
제가 예전에 500만 원 상당의 광고를 물어다 줬습니다.
어? 어?
정빈이한테요.
바로 말씀하시죠. 바로 말씀하시죠.
엄청난 후배가
기억납니다.
네.
그렇게 해줬습니다. 저는 바라는 것도 없었습니다.
아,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렇죠.
그 선배로서 또 뭔가 해주고 싶었는지, 그래야 신발 사이즈가 몇이니?
오!
오, 당연히 줘야죠. 예, 그럼요.
당연히죠, 그거는.
280입니다. 그 이후로 연락이 없습니다. 아니 왜 신발 사이즈는 왜 물어본 거야?
발 사이즈가 궁금했나 보죠.
아니 차라리 물어보질 말지. 기대라도 안 하게. 애시당초에 기대도 안 했는데.
아, 김구라 발 사이즈가 뭐지? 와, 진짜 존나 궁금한데? 야, 너 발 사이즈 뭐냐? 오케이, 280. 아, 잘했다.
그래서 이거에서는 또 할 말이 있는 게, 요
아.
예.
당시 때 제가 그 웃음 보따리라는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또 같이 하는 멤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대가로에 대해서 그 신발을 사주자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이 아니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혼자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니, 혼자 사줄 수 있잖아요. 신발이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저 비싼 신발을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 뭐냐고, 메이커가.
아디다스.
아디다스요?
다음 우리 남동엽 씨.
야, 남동엽 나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현승 씨가 웃겨 듀오라는 웃겨 듀오 유튜브 채널을 만드셨어요.
듀오입니다. 듀오. 예, 듀오. 예. 네.
현재 구독자가 예상 외입니다.
왜?
7만 명밖에 안 돼요, 아직. 예.
예. 약간 그 남동엽이란 캐릭터가 비춰진 게 별놈들이란 채널에서 비춰진 거예요.
네. 예, 예.
예. 별놈들이 지금 구독자 80만 명 정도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 그렇죠.
네. 거기 뚱시경 씨 있고, 예, 그런데.
예, 그래서 예. 그거예요. 뭐 이유가 없잖아요, 따로.
저분이 아예
예. 아니 잠깐만.
야, 말할 때 매력이 있는데요?
아니 이유가
현승 씨가 묘한 매력이 있네요.
네.
없잖아요.
아니, 그게
이유가.
뭔가
아니라 뭐 이유가 없잖아요, 내용이.
아니 어떻게 이유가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냥 왜냐면 저는 지금 이제 빵 떴으니까 뭔가 좀 유입이 많이 되실 줄 알았죠.
어떻게 또 할 수가 없으니까. 예. 아, 그렇죠. 아,
신동엽 선배님을 따라하기 전과 지금 후에 수입이 좀 궁금한데.
사실 전에가 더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예.
그거 보여줘요?
네.
전에 가요? 전에 뭐 하셨는데요?
전에는 좀 열심히 살았습니다. 제가
네.
어떻게?
오전에 배달을 했어요.
아.
아, 배달 일을 하셨구나.
오전에 배달을 하고 오후에 유튜브를 하고
예.
네.
주말에 행사를 했습니다.
와.
행사라고 하면은 뭐
뭐
예, 돌잔치나 결혼식이나 이런 걸
돌잔치나 결혼식, 사회.
사회, 예.
해가지고, 예. 그래서 뭐 생각해 보면은 그 전에가 좀 더 수입이,
아니, 그 전에는 수입이, 그럼 지금이 그 전이 더 많이 버셨다면서요.
예. 그렇죠.
그럼 그 전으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돈 많이 벌었을 때로?
지금이 낫죠, 뭐.
<laughs> 아니, 그니까.
예.
솔직히 말해서 자본주의 사회니까 돈을 쪼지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돈 때문에 하는 거죠, 예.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말하면서도 돈 때문에
뭐야, 뭔 소리야? 뭐? 예?
그게
하는
아니, 잠깐만,
뭔
건데,
죄송합니다. 이해가 예?
소리예요?
돈 때문에 하는 건데 그 전에 배달 일 하시고 이런 수입이 더 좋으셨다면서요.
예, 돈 때문에 하는 건, 예. 좋았다고요? 아니, 물어보셔가지고.
예.
뭐야.
너 미친 새끼. 잠깐만.
아니, 말이
올해 목표가 어떻게 돼요?
올해 목표요.
예.
돈을 좀 모으는 게 목표입니다, 사실.
그럼 다시 배달 일을 하시면 되잖아요.
짝한 거야?
아니, 저분이.
제가
예.
예.
약간 예, 물을 일단 한 잔.
그 SNL 갔을 때 그 신동엽 씨를 실제로 봤잖아요.
그렇죠, 예.
처음 본 거죠, 그때가.
그때 처음 뵀죠.
야, 어때? 딱 마주쳤을 때.
사실 처음 뵀을 때 생각보다 잘생기셔가지고, 예, 잘생기셨더라고요.
신동엽 선배가, 예.
그래서 좀 놀랐죠, 뭐.
예.
예.
야, 그래서 그 술자리 혹시 같이 했어요? 끝나고 회식 자리를.
안 했습니다.
아, 안 했, 왜?
예, 늦게 끝나가지고.
예.
예.
신동엽 선배님 술자리 좋아하시는데?
안 했는데?
아, 술 한잔 먹자고 연락도 안 왔어요?
연락처도 따로 없어가지고. 예.
아, 예.
그런 겁니다. 뭐 여러분들 상처받지 마시고 저도 이제 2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 봤잖아요.
네.
위원장님도 그렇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저기 목욕탕 갈 때 면도기를 챙기는 사람이 있고 소중한 면도기는 챙기죠.
예, 예.
항상 챙기죠. 근데 거기 가면 이제 도루코 면도기가 있습니다.
예.
300원짜리.
어.
일회용 면도기.
그거 집에 갖고 갑니까?
안 가져가죠. 버리죠.
필요할 때 한 번 쓰고 버리잖아요.
예, 예, 예.
도루코 면도기예요. 자, 다음 우리 백이오 씨.
아.
네, 우리 백이오.
아.
오늘은 세상이 기록지.
네.
개인기가 장착이 돼 있어요.
자, 우리 본명이 외자세요. 2호.
네, 네, 맞습니다.
예, 2호.
2호입니다.
근데 특이해요.
하셨죠.
이게 백종원도 있고 백종원, 백종왕.
네. 네.
아무튼 그 좀 비슷하게 했는데 백이호는 뭐예요?
네.
백이호?
아, 제가 원래 이름이 2호인데,
거의 뭐 호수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2호가 본명, 그리고 틱톡에서 2호로 활동하고,
네.
예.
이제 저는 그러니까 성대모사를 하지만 제 아이덴티티를 안 잃고 싶어서 제 좀 소망이 담긴 2호지만 아예 이름을 바꾸지 않겠다 해서 앞에 100만 땄습니다.
아.
아, 뭔가 그 있네요. 그래도 자기만의.
아니, 포장이죠. 예? 저 그럴싸하게 포장하는 거지, 저게 무슨 앞에서.
사실 남호연 위원님도 도루꾸 면도기죠?
<laughs> 갑자기 이거 뭔 얘기예요?
잠시만요. 저는 방송 20년 가까이 하면서
자, 이거 뭔 얘기예요? 예. 네, 네.
네네네.
제 여러 캐릭터를 보여줬습니다.
아, 제가 이제 B급 청문회를 나간다라고 주변 지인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나오냐?
예. 예.
남동엽 나온다. 와, 김그라 나온다.
어.
오, 남호연님도 있다.
오. 오.
딱 그냥
여보세요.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예.
저희는 이거는 매주 하는 사람들이고 당신들이야말로 도루코 3종 세트 아니야!
네네네.
<laughs> 당신들이야말로 도루코 3종 세트 아니야!
방금 저 멘트를 치면서 절고 계셨어요.
7레트라도 돼야 되지 말이야! 도루코 말이야!
대사를 절었습니다, 여러분.
절었어. 자, 대사를 절었어요.
20년 개그맨이 여기서 대사를 절었습니다. <laughs> 도루꾸람! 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많은 분들이 댓글 중에
아, 재밌다, 재밌어.
네.
제가 질문 중에 뭐 대사를 전다, 버벅거린다.
예.
네.
여러분 컨셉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제가 정말 위원처럼 이렇게 하면은 제가 허점이 많아야 제가 공격을 많이 당합니다.
들으셨어요? 컨셉이면 믿으시겠어요? 이거
자, 딕션이 얼마나 좋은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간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장이고 공장강장 강장장 강공장장입니다.
그렇게 하면 다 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해보세요.
항양홍 홍강양.
팔로워 수가 지금 231만 6천이에요.
놀라지 마십시오.
아, 이게 좀 수정이 돼야 되는 게 231K면 23만 1,600명입니다.
네. 아,
네.
뭐야? 조사를 제대로 해야지 말이야, 당신이 말이야.
231만이 아니에요?
네, 23만입니다.
어?
그러면 나도 인스타가 20만이 아니고 2만이네.
이호 씨가 어찌됐든 우리 백종원 씨 또 짭으로 뭐 대박이 났습니다.
네네.
네.
예, 틱톡에서 대박이 났는데 우리가 백종원 씨 짭으로 또 시리즈를 만들고 싶다고 하셨는데 질문 드려볼게요. 백종원 선생님이 만약에 중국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네. 아, 你叫什么名字？我是박정호呀，我就B급 청문회 있어。
잘한다. 야, 잘하네.
아, 일본이에요.
김구라가 중국 사람이라면 됩니까?
일본어로.
야, 야. 자, 알겠습니다.
준비한 게 있어.
알겠습니다.
B급 청문회.
구독, 좋아요 좀 해줘요.
이 녀석들아!
김구라가 일본 사람이라면 됩니까? 혹시 일본 사람?
아, はいはいはい아.
네.
私はトルコです.
그거 하려고, 야, 그거 하려고.
저는 도로코입니다.
아, 땅은.
네.
아,
네.
자, 우리 신동엽 씨가 중국 분이라면
예? 다른 거 뭐 없을까요?
생각나면 말씀해 주세요. 오케이, 생각나시면 시면은
생각 나면 할게요. 너무 부담스러워, 이 자리가 지금.
야, 너무 많이 준비를 해왔어.
네, 네, 생각나시면은
네, 막히면은 계속 그거 하세요. 이놈들 이거 하세요.
이 녀석아!
이놈들 하세요.
예!
예.
이거 좀 듣고 싶은데요.
네.
우리 백종원 선생님이 아이돌이라면 이건 뭡니까?
아, 백종원 선생님이 아이돌이라면 보다 백종원 선생님이 EDM 곡을 만든다면.
아이돌이라면
야.
오!
네.
DJ가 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백종원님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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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맛있다.
잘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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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오! 백이오!
자.
와! 야, 백이오!
김구라 씨 왜 그러세요? 예? 왜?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어? 아니, 그냥 오라며.
아니, 통과.
아니, 나 없이 해, 그냥.
하다 보니까, 예, 알아서 앉으세요.
예.
이게 뭐 아따 마시더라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남동엽 씨 혹시 EDM 됩니까?
아.
EDM.
이 녀석아! 넘어가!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따로 불러주세요. 저는 이걸 그냥 따로 이렇게 좀.
예, 김구라 씨가 EDM 하신다면.
야, 그냥 넘어갔는데. 굳이 그거를.
아니 그래도 한번 도전이라도 도전이라도.
예.
도전하면 아니, 사실 말이죠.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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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야, 이게 뭐야?
되잖아요! 구라 씨 되지 않습니까?
네.
됩니다.
네.
아니, 이 녀석들 알아.
야.
이 녀석들 알아. 동엽 씨.
넘어가, 그냥 이거 안 돼. 아니, 왜냐면은 너무 세, 이거 진짜. 이 녀석들아! 그만 좀 해!
대박 틱톡을 만드는 특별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아, 이게 노하우는 이게 정말 단순하지만 되게 어려운 건데 항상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보는 눈이 좋아져서 이제 더 컨텐츠들을 그렇게 최신적으로 끌어낼 수 있죠.
저기요, 선생님.
네네네.
그러니까 많이 보라는 거예요?
네, 많이 보시면 됩니다.
그게 무슨 노하우야? 우리도 유튜브 많이 보고 많이 봤으면 지금 벌써 30만이 됐어. 지금 3만이야.
예, 예.
PD분들 밤새도록 다른 유튜브 보면서 어떻게 공부할까? 이렇게 밤을 새도 3만이야.
아, 그죠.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거? 무슨 노하우야, 그게?
당연히 PD님들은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전 여기서 남호연 위원님에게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아, 이게 뭔 소리예요, 이건 또.
왜냐면, 예,
자, B급 청문회 저 한번 빠져볼까요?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큰 타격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니, 장난이고, 장난이고.
위원장!
예.
당신까지 이러면 어떡해? 어?
타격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형 없으면 나도 말할 수 있고.
새끼 봐라.
나 형 때문에 말하고 있는 거야.
야. 와. 제가 이쪽 자리로 갈게요.
자리를 한번 바꿔봐요, 그러면.
자리를 바꿔볼게요.
예. 자, 일단은 자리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신선합니다, 일단.
네.
네. 자, 우리 안정빈.
아, 이 자리가 좀 괜찮네요.
네. 예. 자, 예, 안정빈 의원.
네네.
일단 좀 질문을 좀 해주시죠. 예.
네, 공통 질문 네, 해야 되는데 원래 대본에 공통 질문 써 있지 않나요?
없어요, 그런 거. 네.
원래 없었어?
저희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질문하는 거예요. 자, 우리 안정빈 의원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아, 네. 세 분은 오늘 뵈니까 너무 반갑고요. 예.
바꾸자. 한 명한테 하나씩만 해봐요, 그러면. 자, 김구라 씨부터.
아, 하나씩 해볼까요?
네네.
그래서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됩니까?
야, 저 새끼 좋아. 야, 씨.
형님, 넘어오시죠?
근데 이제 편한 좋은데?
아이씨. 저는 이제 제 분수를 알았고 많이 배워가겠습니다.
네.
오시죠.
안정빈 씨는 여기 저 관객이랑 자리를 바꿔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면?
예. 한번 바꿔볼까요?
잠깐. 예. 잠깐 바꿔볼게요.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요 자리에서 편하게 있으시다가 웃다가 물 좀 드시고 박수 좀 쳐주시면 돼요.
예. 예, 물 드시고 그다음에
저기요? 얘기 안 해도 다 알아요.
아, 예, 예.
예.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네, 김동수입니다.
아, 김동수님.
자리 어떠세요? 지금 앉아보시니까.
편한데요?
편해요.
몇 번 왔잖아요.
네.
인사드리고 했잖아요.
네.
근데 거기 나도 앉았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보통 이러면은 아니, 아닙니다. 아니, 빨리 오세요 오는데 계속 대본이 무슨 질문을 하지?
예.
본인이 대본을 내 친구면 제 자리까지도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뭐 제자리가 만만한 거야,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안정빈 씨 자리를 좀 공석으로 놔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 있으면 앉으시게. 자, 제가 공통 질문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세 분 다 눈을 감아주시고, 지목 토크입니다. 본인을 지목할 수는 없습니다.
아, 예.
자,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조만간 사라질 것 같다. 자, 하나, 둘, 셋. 네, 손 내려주시고요. 네.
백이오 씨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남동엽 씨가 왜 사라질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냥 질문입니다.
아, 아니요. 오해가 있는데요.
네.
예.
저 여기 찍었어요.
야, 아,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아니, 솔직한 거니까. 아니, 솔직한 거니까. 아, 그래도 이유를 한번 들어보죠.
야. 예.
이유를. 예.
김그라님이 아무래도 이게 컨텐츠 세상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네.
한번 빨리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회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오.
그래서 예,
야, 너도 곧 있으면 사라져. 야, 얘도 옷이고 우리 셋 다 옷이야. 야, 이거 B급 청문회 우리 빨리고 쓰고 이거 도루코야. 야, 도루코야, 우리 도루코. 사실 이 손가락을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아, 두 명 다?
아니, 셋 다, 셋 다, 셋 다 그냥.
아, 셋 다.
예.
네.
사실 이 부캐라는 게 말이죠. 한 번 빨리고 그냥 끝이에요.
아.
제가 제일 먼저 했지 않습니까?
네.
제가 제일 잘 알고 있어요.
김그라, 예.
맞죠, 맞죠.
이걸로 뭐 평생 먹고 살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오.
네.
그럼 이제 김그라는 이제 오늘 이후로는 안 하실 건가요?
아, 그래도 행사가 들어오고. <laughs> 또 결혼식 가서 이거 한번 해주고. 야, 좋아. 야, 신랑 얼굴 좋다. 야, 신부 얼굴 좋아.
이야, 대단하네, 대단해.
자, 그럼 남동엽 씨 돌잔치 MC한테 남동엽 씨로 하세요?
전 진짜 안 합니다.
오.
네.
근데 만약에 누가 부탁했어. 결혼식 사회를, 아, 동엽 씨, 남동엽 씨로 저희가 이거 드리겠습니다.
네.
자,
신랑 입장해라 이 녀석아!
나훈아 선배님이 있으면 너훈아 선배님이 있고, 주현미 선배님이 있으면 주양미가 있고, 이렇게 다 이미테이션 가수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분들은 음반을 내고 노래를 부릅니다. 김구라 선배는 노래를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백종원 선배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걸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듣고 싶어 할까요?
저는 이제 사실 내비게이션으로
네. 김구라 내비게이션. 기대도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야, 우회전이야 이 개새끼야.
이거 너무 좋다.
예.
좀만 더 했어. 좀만.
예.
좀만. 너무 재밌는데.
야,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이 새끼야. 뭐 이런 것들.
<laughs> 경로 이탈하면은.
예. 예. 경로 이탈하면 야, 이 돌대가리 같은 새끼야. 예. 아이, 정말 이거 다시 돌아가야 되네.
아, 야.
아, 이제 백이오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식이 좀 있어야 된다.
예, 그렇죠. 아까 말씀하셨죠.
그래야 좀 뭔가 보여줄 수 있다. 제가 음식을 좀 몇 개 준비를 했거든요.
예.
일단 백 선생님은 음식이 나오면 바로 입에 안 가져가요.
맞아요. 맞아.
아, 쳐다보죠. 쳐다보죠.
그리고 메뉴판 한번 보고 8,000원에 남는 게 없겠는데? 이렇게 한번 가져가 줍니다.
와. 와.
그리고 이렇게 아무래도 방송을 하시다 보니까 일단 앵글에 한번 보여줘야 돼요.
네.
근데 이때 멘트가 나가죠. What the?
와.
What the 이거.
그럴듯해요.
와. 오.
왔다. 이런 식으로.
와! 이런 간단한 과자 같은 것도 돼요?
아, 당연히 되죠.
과자도 돼요? 과자 드실 때도 뭐가 있어요?
예, 과자. 예. 왔다. 자, 일단은 포장지가 그럴듯해요.
포장지,
프렌치파이. 이거는 이제 터키의 전통 과자인데
맞지, 맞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경우는 이 차에서 먹으면 안 돼요. 남편 싫어해. 우수수 못 떨어지.
어.
엄마가 생각나는 그런 맛이에요. 왔다.
또 신동엽 선배님도 음식에 또 미식가 장난
아, 미식가시죠?
맞아요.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 신동엽 선배님 엄마 손파이로.
엄마 손 파이로. 아, 예.
예. 맞지? 딱 수요 미식회예요.
이 음식은 정말 맛있는 건데 엄마 손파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꼭 먹어봐야 되는 음식.
잘한다니까.
이게 한 입
네.
행복하다.
자, 오늘 나와주신 소감을 좀 한마디씩 부탁드릴까요?
제가 나와서 직접 현장을 느껴보니까 곧 있으면 이제 콘소 콘텐츠제작소 알고리즘 타가지고 이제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김구라 선배님 오늘 괜찮았나요?
아니 사실 말이죠. 야, 오늘 좋더라, 호연아. 이거 좋아.
네,
야, 근데 말이야, 쟤 있잖아, 쟤 이거 좀 하게 시켜.
예.
오늘 많이 했는데요?
신발 사이즈는 왜 물어본 거야? 아, 또 생각나네, 열받게.
자, 다음 분.
아, 일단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 진짜 또 관객분들까지 있으니까 확실히 그 현장감이 이렇게 좀, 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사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저도 오늘 B급 청문회 이렇게 해보면서 마치 진짜 청문회 같이 느껴질 정도로 <laughs> 뭔가 그렇게 좀 긴장을 하고 왔었는데 남호연 위원님도 약간 영상이랑 다르게 너무 잘해주시고 최성민 위원장님도 너무 잘해주시고 네, 그래서 <laughs> 장난이고 이제 안정빈 위원님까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또 여기 같은 출연자분들 김그라님, 뭐 남동엽님 다 너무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EDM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왔다 맛있다 따따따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이거 왔다 와이프랑 같이 먹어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저희 B급 청문회 다음 주에도 방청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란에 저희가 공지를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B급 청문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